안녕하세요, 돈입니다. 이번 개봉기는 루이트 12인치형 LCD 전자칠판인데요. 앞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12인치 LCD writing tablet이라고 되어 있네요. 뒤쪽에는 영어로 특징과 스펙이 쭉 나와 있는데요. 하단에 스티커로 제품 스펙이 간단히 나와 있습니다. 주식회사 루이트에서 수입 판매하고 있고 원산지는 중국, 그리고 모니터 사이즈, 제품 사이즈, 패키지 사이즈 등이 나와 있고요. 배터리는 CR2020을 사용하며 10만 번 정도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네요. 제품의 재질은 ABS, 사용 온도 등이 나와 있고요. KC 인증을 비롯해서 각종 인증을 받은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이 12인치형 가지 컬러가 있는데 제가 선택한 컬러는 화이트 컬러로 실제로 보니까 굉장히 깔끔하네요. 이 뒤쪽은 마우스패드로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 펜이 장착되어 있는데요. 이 펜은 특별한 감압 기능이라든지 그런 기능 들어있지 않고요. 사용하지 않을 때는 옆으로 밀어서 수납하게끔 되어 있네요. 위쪽에는 이렇게 줄자도 되어 있고요. 왼쪽에 온오프 버튼이 있습니다. 이 측면에 배터리를 삽입하는 곳이 있는데 이 볼트로 잠겨 있네요. 바로 뺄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볼트를 풀어야 뺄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건 다소 불편하겠네요. 이런 볼트를 풀는 데는 이 안경 드라이버가 유용하죠. 어느 정도 풀었으면 당겨주면 이렇게 빠지게 되는데 안쪽에 배터리가 하나 들어있네요. 기본적으로 CR2025를 사용하고요. 이렇게 뒤집혀서 들어가게 됩니다. 헐렁이는 느낌이 있어서 드라이버로 돌려도 볼트가 잠긴다는 느낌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감압 기능은 없는 것으로 아는데 약간의 굵기 차이는 있네요. 세게 누르면 좀 더 진하게 되고 살짝 누르면 좀 더 약하게 되는 그런 차이는 있습니다. 약간 차이가 있죠? 보이시나요? 이걸 이제 지우려면 옆에 휴지통 버튼을 누르면 지워주고요. 두께는 상당히 얇습니다. 얇고 가벼워서 휴대하기는 전혀 무리가 없는 그런 보드라고 할 수 있고요. 뭔가를 메모를 한 다음에 지우지 않고 싶을 때는 이 휴지통 버튼을 눌러도 삭제가 되질 않습니다. 삭제가 되지 않게 해도 계속 써지기는 하네요. 이상으로 간단한 개봉기와 사용기를 보여드렸는데요. 보다 자세한 제품 리뷰는 아래 블로그 링크를 남기도록 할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